너무 한 자세로 오랫동안 앉아 있을 경우는 다리 속에 혈전이 생겨서 심지어는 사망할 수 있다. 그럴 때면은 반드시 저만이 지키고 있는 일종의 룰이 있습니다. 수시로 다리를 펴주십시오. 동시에 다리를 돌려주십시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장딴지 근육을 움직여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수시로 복도로 나오셔서 걸으시는 겁니다. 제자리 걸음이라도. 그리고 바로 호흡법입니다. 다리에 고여있는 피를 위쪽으로 이렇게 끌어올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숨을 하고 들이마시게 되면, 움직이면서 숨을 들이마시게 되면 다리에 고여있는 피가 위쪽으로 쭉 빨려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다리의 혈액순환을 훨씬 더 좋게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바로 지금 제가 신고 있는 의료용 압박 스타킹을 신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놀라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제일 원하시는 거, 1등석에 해당되는 것은 바로